자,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야. 평행하지 않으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존재하지 않아. 알겠지? 거리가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, 알겠죠? 자, 필요 없고. 자, 이, 이 문제는 이런 거야. 두 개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직선, 어, 기울기가 같아. 알겠죠? 그리고 y절편 나름은 평행하지. 알겠지? 그리고 이 두 직선 중에서, 알겠지? x와 y로만 존재하는 어, 방정식, 직선의 방정식에서 한 좌표를 무작위로 끄집어내는 거야. 그러니까 x나 y가 영이 되게 하면 좀 쉬워. 알겠지? 그리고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, 알겠지? 이 거리가 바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다. 이런 얘기잖아. 그래서 여기 하나 있고 얘가 있는데 이분의 이가 되고 삼분의 삼이 되니까 b가 일 대 일이 되잖아. 일, 일 똑같잖아. 알겠죠? 그러면 k가 일이 아니어야 돼. 일이 되면 일치하면 거리가 영이 될 수 없죠? 맞나? 이런 상황에서 여기는 문자 k가 있고 여기는 엑스와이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좌표 아무거나 하나를 자 찾아내자. 쌤은 웬만하면 계수 큰 데다가 영을 두고 싶어. 알겠지? 영이 되면 x는 어떻게 해서 이분의 일이 되면 되겠네. 알겠지? 그래서 이분의 일, 영이라는 점이 이 직선상에 있어. 요거. 됐지? 그리고 여기에 평행한, 알겠지? 이노마가 어떻게 해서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k 이퀄 영이고. 자, 그러면 d를 구할 거야. 자, 이거 루트, 알겠죠? 이의 제곱은 사고 삼의 제곱은 구고 여기 이분의 일과 영을 집어넣을 거야. 그러면 얘는 일이죠. 그럼 일 마이너스 k, 얘는 영이 돼서 사라질 거니까 절대값 씌우고 이노마가 뭐야? 루트 십삼이 돼. 이런 얘기잖아. 요거 계산하면 루트 십삼이야. 양변에 어떻게 해서 루트 십삼을 곱하면 일 마이너스 k의 절대값은 십삼이 되겠죠? 맞나? 그러면 일 마이너스 k가 십삼이 되든지 또는 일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십삼이 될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든가 또는 여기는 어떻게 해서 뭐가 돼? 십사가 돼버리면 일 빼기 십사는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죠? 맞나? 그래서 실수 값 k의 값을 구해달라라고 했으니까, 알지? K는 마이너스 십이 또는 얼마가 돼? 십사가 답이 된다. 자, 이 번이야. 음, 이렇게 이렇게 있어. 둘이 평행하대. 알겠지? 평행하려면 조건이 있잖아. 요거 이렇게 b를 더하면 이걸 밑에 얘를 위에 할까? 그러면 이분의 m 이랑, 알겠죠? y 계수비, 알겠지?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치우고 밑에는 일이고 y 플러스 m 마이너스 이라고 하자. 그 다음에 상수항은 이분의 마이너스 육이 돼. 알겠지? 얘는 달라야지.
됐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을 곱할까? 그러면 m 이퀄은 이 엠 마이너스 얼마? 사가 될 거고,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사니까 m은 사야 라는 얘기죠. 사 집어넣으면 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다르니까 이제 평행한 거 맞아. 그럼 m이 사란 얘기죠. 알겠지? 그러면 이노마를 살짝 바꾸면 사 엑스, 사 집어넣으면 사 빼기 이는 이니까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육 이퀄 영이 될 거야. 어, 숫자 줄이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, 알겠죠? 그냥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어도 되지 않겠니? 영 집어넣으면 얘가 넘어가면 y는 얼마? 알겠지? 삼. 알죠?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네. 됐죠? 자, 그리고 알죠? x는 영이었잖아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이퀄 영과 영, 마이너스 삼 사이에 거리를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로 바뀌어. 됐죠? 맞니? 자, 그래서 d는 자, 이거 제곱, 얘 제곱하면 루트 오가 될 거고, 알지? 절대값에 영 집어넣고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얘는 오의 절대값이 돼. 알겠지? 얘는 루트 오, 루트 오라고 할 수도 있잖아. 그럼 약분하면 어떻게 해서 루트 오. 알겠지? 답이 루트 오가 돼. 자, 백십 번이야. 자, 두 직선이 이렇게 있어. 여기에 문자가 있네. 거리 오라 주어졌으니까 A 구하라는 얘기잖아. 알겠지? 어떤 직선이 있어. 직선에서 루트 오만큼 떨어진 거는 이쪽으로도 있지만 이쪽으로도 존재하겠지. 그래서 몇 개가 존재한다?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한다는 얘기야. 알지? 이런 거 생각하지 않아도 답은 두 개 나올 거라고. 자, 일단은 선생님이 어떻게 해서 뭘 했어? 여기에 문자가 적은 것에다가 좌표 하나 구하는 거야. 선생님은 개수가 있는 곳에 영으로 둘 거야. 영이 두면 어, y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알겠지? 자, 그래서 영, 마이너스 이와 영, 마이너스 이와 알겠지? 요 두 점 사이, 아, 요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되잖아. 자, d는 알지? 요거 제곱 얘 제곱하면 루트 오가 될 거고, 여기서 사, 여기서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일, 사 더하기 일은 오. 자, 그 다음에 절대값 실 거고 영, 알겠지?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을 거야. 마이너스의 반대 부호니까 플러스 이가 돼서 a 더하기 이의 절대값이 될 건데 얘가 루트 오래. 그러면 절대값 a 더하기 양면의 루트 오를 곱해주면 오가 되지 않나? 그러면 a 플러스 이라는 애가 오가 되어도 오 루, 루트 절대값 오도 오고, 알겠지? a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오가 되어도 절대값이 오가 되겠지. 그래서 여기는 삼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칠이 되더라. 알지? 그래서 이 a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.
자, 백십일 번이야. 자, 요렇게 되어 있고 요렇게 되어 있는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대. 알겠지? 자, 그러면 요걸 밑에 걸 얘를 위에, 위에 걸 하면 이분의 k, x의 계수비, 그 다음에 y 계수비, 얘가 밑에 얘가 위야. k가 될 거고 k 플러스 사가 될 거고, 얘는 달라야죠. 알겠죠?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뿔. 요거랑 요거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면 k는, 알겠지? 사가 아니어야 돼. 알겠지? 사가 되면 일치해. 알겠죠? 그러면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건 의미 없겠죠? 그리고 대각선을 곱할 거야. 그러면 k제곱 이꼴은 이 케이 플러스 얼마? 팔이 될 거고, 넘어오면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팔 이꼴 영이 되겠죠. 사, 이 맞불이 되겠네. k는 마이너스 이 또는 얼마가 돼? 사가 되겠지. 됐죠? 그런데 사는 아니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버리고 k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을 거야. 알죠? 자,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, 알겠죠? 이 와이 마이너스 일 이꼴 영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이 이꼴 영이 되겠죠. 알겠죠? 자, 이런 상황에서 어디 아무거나 한 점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. 알지? 여기 마이너스 앞에 있는 보기 싫어서 얘를 없앨게. 뭐 아무거나 없애도 된다고. 알겠죠? 얘가 영. 그러면 얘가 일이 되면, 알겠지? 이 빼기 이가 돼 영이 되겠네. 그래서 여기서 좌표 영 콤마 일이 나오잖아. 이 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되죠. D는. 알겠죠? 자, 루트 이, 이니까 사 더하기 사가 될 거고, 여기에 영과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, 절대값 씌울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팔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고 삼이 될 거고, 자, 유리화 시키면, 알겠지? 사분의 삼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겠죠. 알지? 자, 그래서 얘가 답이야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점 O를 꼭지점을 하는 하고, 알겠지? 평행한 두 직선, 어, 얘와 얘를 의미하네. 여기가 어떻게 해서 육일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, 알겠지? 어, 피큐는 기울기가 음수가 될 거야. 그렇죠? 맞나? 그리고 일 사분면 했으니까 피큐 둘 좌표 다, 어, 양수가 될 거고, 넓이가 이십이래. 알겠죠? 자, 넓이가 이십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, 알겠지? 우리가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면, 알겠죠? 여기에 어떻게 해서 길이가 나올 거고 높이가 나오겠죠? 그리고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면 거리가 나올 거고, 됐죠? 맞나?
자, 그래서 알겠죠? 자, 일단은 자, 얘를 바꿉니다. 알겠지? 여기 x가 영 집어넣으면 영 콤마 육이라는 좌표 하나 나오지 않나? 얘를 이엑스하고 얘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 이퀄 영이라고 할 거고, d는 알겠죠? 루트 사 더하기 십육이 될 거고, 알겠죠? 이의 제곱, 어, 일의 제곱이니까 일. 알겠죠? 그래서 루트 오가 나오겠지. 알죠? 그 다음에 영 콤마 육을 집어넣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십이니까, 알겠죠? 얘는 어떻게 해서 루트 오분의 십이야. 알겠죠? 십. 됐어요. 그러면 루트 오분의 루트 오 하면, 알겠죠? 얘는 오가 나오잖아. 알겠죠? 그래서 약분하면 이 루트 오가 돼. 알겠죠? 그러면 이 삼각형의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, 알겠지? 요 밑변 얼마가 되냐면 이 루트 오가 될 거고, 이제 높이만 알면, 알겠죠? 되겠지. 여기 얼마? 이십이래. 됐죠? 맞니? 그럼 약분 약분하고 h 루트 오 나오면 얘도 어떻게 해서 사 곱하기 오인데 루트 오 루트 하면 오가 되잖아. 양변에 루트 오 없애버리면 h는 사 루트 오. 알겠죠? 요렇게도 구할 수 있어. 그러면 원점에서 이까지, 알겠지? 요까지 거리가 사 루트 오란 얘기지. 됐죠? 맞니? 자, 그래서 이제 요 거리를 가지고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, 음, 여기에 기울기는 구할 수 있을 거고, 맞지? 그러니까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? 맞나? 역수의 반대부호가 될 거고, 음, y절편을 구해야 되는데, 알겠지? 자, 어쩔 수 없네. 여기에 어떻게 식을 만들자고. 알겠죠? 요 식을, 자, 요 노마를 y equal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n이라고 두죠. 그리고 이를 곱할 거야. 이와이 equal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엔이 될 거고, 넘어갈 거야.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엔 equal 영이 될 거고, 영 콤마 영 사이 거리 구하자고. 알겠지? 그러면 d 다시는 요게 d 다시라고 해. 알겠지? 그러면 루트 이거 제곱 이거 제곱 하면 루트 오가 될 거고, 영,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엔의 절대값이 될 거야. 이노마가 얼마라고? 이 루트 오, 아, 사 루트 오야, 이런 얘기죠.
됐지? 맞나? 요게 h가 되는 게 h. 알겠지? 얘가 d 다시야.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엔은 마이너스는 의미 없어져. 알겠지? 집어넣어서 상관없어. 알겠죠? 없어지고 하면 사, 오, 이십이 되겠죠? 그러면 이엔은 뿔마 얼마 이십이 될 거고 n은 어떻게 해서 뿔마 얼마 십이 돼. 알겠죠? 그런데 기울기 y절편이 n인데 이노마가 n이잖아. n은 x축 위에 있으니까 음수가 아니라 n은 어떻게 양수가 되겠죠. 따라서 알겠죠? 여기에 있는 이노마 y 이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얼마 십 이렇게 해서 방정식이 나오더라.